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남구의회 4층입니다. 예, 지금 이 앞전 라이브가 꺼지질 않아 가지고 이거 라이브를 실험 삼아 하면 꺼질 것 같아서 합니다. 여기 남구의회 4층에 오면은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공무원들 휴식 공간, 또 의원들도 휴식할 수 있고, 복지건설위원회 상임위원실 회의하는 걸 모니터링하는 데입니다. 네. 이렇게 4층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의정 홍보, 신뢰받는 의회 발전한 남구. 그리고 여기 지금 현 14명의 의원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 복지건설위원회. 여기가 복지건설위원회 회의장입니다. 예. 여기서 복지건설위원회 회의를 진행합니다. 다시 복도로 나가겠습니다. 김장호 의원, 전문위원실, 임금택 의원, 의회 사무국, 그리고 최덕종 여기 있습니다. 원래 4층은 복지건설위원회 의원들이 있는 방인데 제가 늦게 들어와서 방이 없어서 이 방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는 울산 남구의 최덕종 의원실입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입구고, 들어오면 왼쪽에 이렇게 정수기가 있고, 안녕하세요 통통기리님. 네, 이건 제 방입니다. 울산 남구의회입니다. 이거 오늘 다이소에서 그리고 청소년센터에서 선물 받은 것으로 손님 들어오면 대접할 수 있는 거 꾸며봤습니다. 냉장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울산 남구 지도, 그리고 옆에는 울산 지도, 제 지역구 의원, 지역구 신정사동, 그 다음에 옥동 관내 지도가 있습니다. 여기서 공무원들이나 또 민원인들을 이렇게 상대하는 지역입니다. 예, 보십니다. 앉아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업무를 보는 선생님 다 많이 어지러져 있죠. 그리고 선거 때 당선되고 나서 감사 인사했던 LED 전광판입니다. 이거는 갖고 싶었던 당선증입니다. 여기는 이제 각종 자료들을 모아놨습니다. 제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